산청교육지원청이 선비의 고장 산청의 지리와 문화, 역사를 연계한 선비향기 발길따라 특색교육 행사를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. 이번 행사는 산청 지역 13개 초등학교 4, 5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5월 한 달간 8회에 걸쳐 실시됩니다. 교육에 참여한 학생들은 한국선비문화연구원에서 남명과 K기업가 정신을 주제로 한 특강을 듣고 산천재, 유림 독립기념관, 목면시배 유지, 단성향교 등 사적지를 탐방합니다. 산청교육지원청은 교육과정과 연계하여 큰들 산청 마당극 마을 남명 관람, 남사 예담촌 기상국악당 국악힐링캠프, 선비주제 독서토론대회, 남명 선비문화축제 참여 등 미래형 선비교육을 활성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남명조식 선생님의 절의정신과 선비 정신을 배우니까 대단하다고 생각했고요. 남명조식 선생님이 우리 산청 사람이라는 게 영광스러웠습니다.